우리가 메이플을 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키운 캐릭터가 아까워서, 그동안 밀어놓았던 드라마를 시청하기 위해서, 나의 캐릭터를 강하게 키워가며 강한 보스를 처치하기 위해서 등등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타인과의 경쟁이 싫어서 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저도 이러한 이유로 현재 메이플만 하고 있습니다. 뭐 가끔 FM도 10시간 정도 하긴 하지만요. 사방이 적으로 둘러싸인 곳에서 1등을 차지하는 것이 싫고 나 자신이 잘하더라도 동료의 힘이 있어야 승리를 할 수 있는 여기서 나오는 스트레스를 감당하기가 힘들기 때문이었죠. 특히나 리그 오브 레전드와 오버워치 같은 경우 1819 시즌 토트넘 대 아약스 2차전에서 벌어진 암스테르담의 기적을 만든 모우라만큼의 실력을 가지지 않았다면 동료의 서포트가 필요한데 이 부분은 내가 어찌할 방법이 없으니 스트레스가 심하게 왔었죠. 메이플스토리는 이런 게임과는 다르게 나 자신의 인내심이 주요한 척도로 사용이 되고 최상위 보스 정도에서 경쟁이 아닌 동료와의 협력을 요구하고 있으니 타인에서 비롯되는 스트레스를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어서 부담 없이 플레이를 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메이플스토리도 경쟁 컨텐츠가 있었습니다. 아마 싸전귀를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이번 영상은 메이플스토리의 경쟁 컨텐츠가 어떠한 길을 걸어왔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먼저 꺼낼 첫 번째 컨텐츠는 바로 몬스터 카니발입니다. 2007년에 추가된 몬스터 카니발, 아마 올드 유저라면 다 기억을 하실 겁니다. 롬바드 무한소환과 그때 당시 최고의 직업 올럭나워, 파티 대 파티로 진행했던 이 컨텐츠는 상대방 쪽에 더 강한 몬스터를 소환하고 디버프를 걸면서 몬스터를 잡는 것을 방해하고 우리는 상대 파티보다 더 많은 몬스터를 잡아 CP가 높은 팀이 승리를 가져가는 컨텐츠였습니다. 추가로 메이플 코인을 드랍하며 이것을 통해 슈피겔만의 목걸이로 교환하기도 했었죠. 이때 승리하는 파티는 많은 경험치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특히나 그 당시에는 레벨업이 힘들었기 때문에 카니발을 통해 얻는 경험치로 레벨업을 빠르게 진행할 수 있었죠. 그러다가 나온 것이 바로 작파입니다. 서로 번갈아가며 승리를 하고 경험치를 나눠먹는 파티가 성행했었죠. 그러니까 몬스터 카니발은 처음에는 경쟁 컨텐츠로 시작을 했다가 두 파티의 공조로 진행하는 협력 컨텐츠가 되어버린 것이죠. 몬스터 카니발은 빅뱅 패치 이후에 사라지게 됩니다. 두 번째는 대난투입니다. 이것도 연식이 꽤 된 컨텐츠죠. 아마 메카닉의 초토화 공격이 뇌리에 박혀서 기억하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메카닉의 Gatling gun을 맞고 내장이 질질 흘러나오거나 피해를 반사시키는 퍼펙트 가드 때문에 내 공격이 나에게 증폭되어 돌아오는 미친 직업이었죠. 각 유저들이 개인전을 하거나 팀전을 하며 BP를 모아 투신의 증표를 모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상위권으로 마감하면 경험치도 꽤 많이 주었죠. 그러나 직업 간의 밸런스가 맞지 않았고 투신의 증표를 모으는 일정 수준만 진행하고 잠수 타는 경우가 많아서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아스완해방전. 현재 아스완은 하드 힐라를 잡는 곳으로 사용이 되지만 이 아스완 해방전은 메이플의 서버 대전 컨텐츠였습니다.
여기서 코인을 모아 엠퍼러스템을 만들기도 했었죠. 점령, 공격, 방어, 보급의 형태가 있었고 여기에서 전략적인 전투를 요구하면서 땅을 많이 차지한 서버가 승리를 하고 경험치 2배의 혜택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나오는 몬스터들의 경험치가 상당해서 여기서 레벨업을 하게 되는데요. 일명 헬파라고 불리는 헬모드에서 몬스터만 잡고 나오는 사냥 방식이 유행하였습니다. 이렇게 컨텐츠가 변질이 되니 경험치를 하향시키고 결국 컨텐츠는 없어지게 되었죠. 자, 지금까지 이야기한 대표적인 경쟁 컨텐츠 세 가지의 공통점이 보이시나요? 경쟁 컨텐츠들이 협력 컨텐츠로 변질되었다는 겁니다. 컨텐츠 후에 얻을 수 있는 보상에 집중하기보다 즉시 얻을 수 있는 경험치에 집중하다 보니 컨텐츠가 운영진이 의도하지 않은 대로 빠지게 되었죠. 그러면서 메이플 스토리는 한동안 경쟁 컨텐츠를 선보이지 않다가 2020년 어웨이크 업데이트에서 선보였던 네 번째 컨텐츠 유니온 아레나를 선보이게 됩니다. 내가 가진 유니온 부캐들을 이용해 상대와 경쟁을 하는 일명 메토체스 컨텐츠였습니다. 하지만 심각한 AI의 성능과 직업 밸런스가 문제가 되었고 뉴비들은 가진 부캐가 없어 맨날 지니까 재미가 없고 고인물들은 그냥 컨텐츠가 별로니 아이템만 받을 정도만 하니까 일회성 컨텐츠로 사라지게 되었죠. 그러나 이때부터는 앞에서 이야기한 컨텐츠들과 다른 점이 무엇이냐면 경험치가 아닌 게임 내 아이템으로 보상을 바꾸는데요. 어느 정도 랭킹에 올려놓으면 경코잼, 심볼, 태성비를 주었습니다. 1위에게는 100만 메포를 주기도 했었죠. 즉 경험치로 인해 컨텐츠가 변질되는 것을 방지하고자 어느 적정 선에만 올려놓을 유저들은 요 정도까지만 하고 욕심이 있는 사람은 열심히 하라는 취지로 보상을 바꿨는데 이런 변화는 좋았지만 컨텐츠 자체가 좋지 않아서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특히나 상위 40%까지 태성비를 지급해줘서 보상 부분에서는 호평을 받았었죠. 그리고 다섯 번째 컨텐츠, 싸전귀 컨텐츠입니다. 메이플스토리의 AOS 컨텐츠, 파티 대 파티 컨텐츠입니다. 뭐 여전히 밸런스 문제가 있습니다. 밸런스 문제는 아마 다른 유튜버 분들이 많이 언급을 하셨을 거고 밸런스에 대한 부분은 그냥 수긍하신 분들이 더 많을 겁니다. 싸전귀도 보상이 아이템들이죠. 3배 쿠폰도 있고요. 라이딩과 캐시 아이템도 있습니다. 뭐 의자, 무기, 댐스, 훈장을 주기도 합니다. 이번 싸전귀 컨텐츠 보상이 심볼, 성장 비약이 아닌 대부분 치장 아이템을 선보였어요. 메이플이 보상을 통해 말하고자 하는 것은 컨텐츠를 선보이긴 했는데 강제로 시키지는 않겠다 라는 것 같아요. 아레나 같은 경우에는 태성비, 심볼, 경코잼을 주니까 억지로 해야겠다라는 마음이 컸었는데 저처럼 치장에 관심 없고 월간 미션 코인 포기하면 그만이라고 생각하는 유저들은 안 해도 되니까 그냥 신경 쓰지도 않죠. 과몰입을 하고 싶은 사람은 즐겨라 라는 뜻인 것 같습니다. 아마 다음 경쟁 컨텐츠를 선보일 때도 이런 식으로 보상을 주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데 문제는 치장 아이템을 좋아하시는 분들, 의자, 댐스, 무기가 이뻐서 이것을 꼭 얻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뭐 많죠. 특히나 메이플은 또 의자 모으는 게임이기도 하니까요. 그러면서 불거진 문제가 바로 대리 문제입니다. 메이플에서도 대리 관련한 것들이 많습니다. 사냥을 대리로 한다던가, 보스나 해방캐를 대리로 해준다던가, 무릉을 대리로 쳐준다던가 많죠. 그런데 많은 유저들이 반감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롤이나 오버워치에서의 대리는 큰 문제죠.
실력이 월등한 사람이 하수들 노는 곳에서 생태계를 파괴시키고 못하는 사람이 고수들 노는 곳에서 민폐를 끼치며 게임의 수명을 갉아먹는 큰 주범입니다. 그러나 메이플에서 랭킹 도전을 하는 괴수들이 아니라면 대부분의 유저들은 사냥을 대리로 한다고 해서, 해방퀘를 대리로 한다고 해서, 무릉을 대리로 쳐서 내 랭킹에 조금 변동이 생기더라도 무의식적으로 나에게 돌아오는 불이익이 크게 느껴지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이번 싸전귀 업데이트를 테섭에서 선보이자마자 오픈 카카오톡에서 벌써 대리톡방이 만들어졌죠. 현재는 메이플 측에서 손을 쓴 건지 다 사라졌긴 했습니다. 상대평가로 얻을 수 있는 보상들이 치장 아이템이라서 사실 저 같은 경우에 대리에 대해서 크게 신경 쓰지 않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메이플 측이 손을 쓴 것처럼 보이는 정황이 보이는 것을 보면 아마 대리 관련해서 좀 더 엄격한 기준을 제시할 것 같습니다. 메이플이 선보였던 경쟁 컨텐츠들이 항상 부정적인 평가를 받아왔는데 언제쯤 좋은 평가를 받고 평생 컨텐츠가 생길지 궁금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